안녕하세요. 파워볼 지효입니다. 다양한 재테크를 알아보고 직접 해보고들 계시겠지만 그 재테크에서 수익이 꾸준하게 나지 않는다면 여윳돈은 생기지 않겠죠? 오늘도 저 지효의 영상을 잘 봐주시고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또 제가 언제 특급 정보를 드릴지 모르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수익을 꾸준히 보기 위해서는 노하우들이 필요하실 겁니다. 하지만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노하우들을 어디서 배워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실 텐데요. 오늘은 저 지효의 몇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필요 이상의 투자는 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루 충전 금액이 십만 원인 베터가 목표 금액을 삼십만 원으로 잡습니다. 운이 좋게 분석이 잘 맞아떨어져 보유 금액이 삼십오만 원까지 올라가면 이미 목표 금액을 채운 상황이라 보통 삼십만 원을 환전하고 남은 오만 원으로 다른 베팅을 하기 마련인데요. 바로 이것이 잘못된 문제입니다. 어차피 남는 오만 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만 원이 두 번 모이면 그날의 투자금을 또 한 번 버는 셈입니다. 수익을 챙기셨다고 해도 절대적으로 소홀히 해선 안 됩니다. 다음 투자를 생각하고 그날의 투자는 그만두세요. 그 다음은 한도 설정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수익을 꾸준히 내기 위해서는 전날 십만 원을 고정 베팅했다면 오늘 역시 십만 원으로 고정 베팅을 하고 자신의 보유자산이 오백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충전 금액을 하루 최대 십분의 일 금액인 오십만 원으로 정해두셔야 합니다. 만약 오십만 원을 모두 손실한다고 한들 내일 다시 베팅이 있기에 절대 다시 그날 베팅을 해서는 안 됩니다. 마인드 컨트롤이 어려우신 분들은 주의해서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는 재충전을 하는 시간입니다. 베팅한 날의 수익을 봐서 환전을 하고 난 다음 다시 베팅하시거나 손해를 봐서 메꾸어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베팅하시더라도 무조건 재충전 시간을 설정하셔야 합니다. 이는 기본적으로 최소 세 시간을 두고 재충전을 해야 합니다. 세 시간이라는 시간은 사람들의 심리적으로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다른 업무를 한다면 그 전의 기억을 무뎌지게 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환전이나 금액 손실 후 바로 당장 재충전을 하는 실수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희 파워볼 가족방에는 수많은 가족분들과 상당한 실력을 가진 여러 전문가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와 함께 하신다면 확실한 수익은 보장해드릴 수 있습니다. 긴 말 긴 설명보다 수익으로 보답드리는 게 가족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보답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워볼 가족방 입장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아래에 파워볼 정보 공유방 링크로 들어오셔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